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제가 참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이고, 엘리사 선지자의 여러 많은 사건들 중에 하나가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에서 주로 선지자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의 뒤를 이었고 그곳에서 큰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큰 능력을 나타내냐면 적군들에게 있어서 엘리사는 전쟁의 승패를 가늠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였다는 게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계속 전쟁 가운데 있었고, 아람 군대에서 계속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할 때마다, 소위 말해서 오늘은 이쪽을 공격해야지라고 하면 또 그쪽에 이스라엘 군대가 있고, 반대편을 공격해야지라고 해도 또 이스라엘 군대가 그걸 다 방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아람 군대 안에서는, 아람 나라 안에서는 이게 분명히 무슨 첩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회의를 하는 가운데 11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11절, 12절에 보면 왕이 막, 야, 어떻게 우리 가운데 뭐가 있는 것 같아, 첩자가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12절에 이렇게 합니다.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합니다. 선지자 이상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이 영적으로 뭐가 뛰어난지 왕이 침대에서 아무한테도 안 얘기하고 한두 명한테만 이야기한 것도 그가 기도하면서 이걸 들어서 그게 다 알아서 이스라엘 왕에게 다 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전쟁의 성패는 이스라엘 군과의 싸움이 아니라 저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만 없애버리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실제로 엘리사의 성, 엘리사가 살고 있는 그 마을을 군대가 점령해버리는 사건이 오늘 발생합니다. 가끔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믿음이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엘리사가 하나님의 영역을 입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서 엘리사만 죽이면 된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읽었던 14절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왕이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어서 엘리사의 그 성읍을 에워쌌다 표현합니다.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는 이 시절 최신식 무기를 가지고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한 사람을 치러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생각해 보시면 엘리사라고 하는 민간인 하나 잡으려고 지금 전 병력을 이끌고 병거, 탱크까지 다 들고 갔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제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고 창문을 열었는데 자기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군대가 쫙 깔려 있는 것을 보고 엄청 놀랐습니다. 15절에 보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그 감탄사 이런 게 잘 이게 글로 되어 있는 거니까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썼다는 건 강조하는 거죠. 그의 심정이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실제로 우리가 이런 일이 있구나. 어떡하지? 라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의 말이 아주 멋있습니다. 16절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다. 그들과 함께 한 자들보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많다. 그리고 기도할 때 17절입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진짜 많다고 했던 그것들을 보여주옵소서. 눈을 열어 보여주옵소서라고 했더니 눈을 열매 불말과 불병거가 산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이 그의 눈에 보였다는 겁니다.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고백입니다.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자전거를 처음 두발 자전거를 탈 때 맨날 하는 아빠 엄마들의 거짓말 있지 않습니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가, 잘 가고 있어 하면서 혼자 이렇게 가는 것들을 보지요. 저도 어렸을 때 놀이터나 이런 데 있다가 혼자 놀다가 뒤에 엄마가 있는지 이렇게 계속 뒤를 돌아보고 안심돼서 또 놀고 뒤에 돌아보고 놀고 이런 경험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 내 뒤에 내가 믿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요. 그랬을 때 계속 내가 그걸 신경 쓰지 않고 있지만 나에게 안전함을 느껴서 이곳에서 잘 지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사환의 눈에는 처음에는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통해서 기도했을 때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그가 아람 군대가 자신의 마을을 둘러싸고 있을 때 엄청난 두려움이 있었겠지요. 그도 믿음의 사람이었고 엘리사 선지자를 따라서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께로 향했던 사람이었지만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아람 군대는 엄청난 두려움이어서 오늘 15절의 말씀처럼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합니까? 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사는 우리에게 그리고 그 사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크고 많다.
이것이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눈앞에 산더미 같은 파도가 밀려쳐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당장 어떻게 살아야 하지? 라고 하는 막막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엘리사의 상황처럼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합니까? 라고 탄식하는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한 사람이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크고 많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세상 풍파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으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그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17절에 보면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17절에 엘리사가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우리는 다 눈을 뜨고 있지만 실제로 내 눈에서 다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눈은 더 그렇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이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봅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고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우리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난 혼자인 것 같고 외로운 것 같지만 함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답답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우리의 영안이 열리는 은혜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내 앞에 있는 아람군이 아니라 그 아람군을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낙망하지 않고 오직 내가 가야 할 이 길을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늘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